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할 자를 구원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으시고 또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지인인 선교사님, 요르단, 요르단 선교사님의 어머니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잠깐 이야기를 나누면서 참 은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은혜냐면 여러 가지 은혜가 있는데요. 우선 좀 오래도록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아프시다가 어, 한 삼 년 전에 이제 또 폐암이 발견되셔가지고 폐암을 이렇게 쭉 치료하시다가 거의 이제 말기가 되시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첫 번째 되게 감사한 게 폐암이신데 어, 이렇게 돌아가시는 날까지 하나도 고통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이제 폐암에 이제 치료받는 과정에서 이제 표적 치료가 들어갔는데 어, 또 이게 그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거라서 어, 한 일 회에 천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상당히 경제적인 부담이 있었는데 이제 표적 치료 시작하려고 할 때 보험이 딱 그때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감사하게 천만 원짜리가 구십만 원으로 이렇게 낮춰져서 경제적인 부담이 가족에게 되게 덜 했다라는 것. 아, 이게 이제 참 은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호스피스로 잠깐 갔다가 또 거기서 이제 약을 타고 그럴 때 그 약값이 구십, 아, 그 구백 원이었대요. 구백 원. 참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아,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요르단에 선교사님 계시니까 그 가족이 다 안 믿는다 그런 거예요. 이제 부모님들도 안 믿으시고 형제들도 안 믿는데 누나만 이제 천주교 다니긴 하는데, 아, 그럼에도 놀랍게도 어, 이렇게 장례가 되니까 아, 아들이 어, 요르단 선교사인데 정말 이렇게 어, 어머니가 더 이상 오래 살지 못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작년 십일월 달에 어, 선교사들은 이제 안식년이 있는데 일 년 동안 안식년을 신청해서 어, 나와서 이제 고국에서 어머니를 이제 계속 옆에서 보필하고 보, 이렇게 보살펴 드렸는데, 어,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 있다가 이제 오래 계시지 못하니까 자꾸만 이제 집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아들 품에, 선교사님 아들 품에서 이제 돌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감사한 게 뭐냐면 요르단에 있었으면 급하게 나올 수도 없고, 근데 감사하게 자기 품 안에서 편안하게 소천하셨다는 것 되게 감사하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어머니는 이제 그 가족들이 안 믿는다 그랬잖아요. 어머니는 예전에 좀 교회를 조금 몇 번 다니시긴 했는데 안 다니셨, 다니시질 않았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안식년에 맞춰서 나왔을 때 이렇게 비록 폐암으로 이렇게 치료받고 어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게 몸이 쇠약하니까 교회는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매주마다 어 같이 가족 예배를 집, 집에서 어 선교사님과 또 아내 선교사님과 함께 어, 어머니를 모시고 함께 예배드리면서 계속 천국에 대한 소망을 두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다, 이런 생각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제일 감사한 게 뭐냐면 이렇게 아들이 요르단에서 내려 나와서 어머니를 마지막, 마지막에 함께하면서 또 아들 품에서 어, 숨을 거두시고 어, 하나님의 또 이렇게 같이 예배드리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분명히 천국에 갔으리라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런 과정들과 여러 가지 은혜들을 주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이 이런 거잖아요. 구원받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보이지 않게 적재적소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시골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함께 하셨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셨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마가복음에는 두 사람이 시골로 내려갔다, 걸어서 가고 있을 때죠. 이 시골, 누가복음에 보면 이 시골은 엠마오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그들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그들은 이제 쓸쓸히 자기 시골로, 자기 고향으로 아마 내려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평소의 모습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은 예수님이신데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셨다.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이 엠마오로 가는, 시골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아주 딱 짧게 두 줄로 이렇게 짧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누가복음에 보면 다른 모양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 보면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님이 다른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예수님 모습이긴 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마가는 다른 보고, 다른 모양이라고 했지만 누가복음은 이 두 제자가 이 눈이 가리어져서, 그렇죠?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죽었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함께 걸어가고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어, 사람들은 눈이 가려져서 진리를 찾지 못해요. 특별히 이단들이 그러죠. 우리가 아무리 봐도 어떻게 저렇게 어, 저런 모습으로 하고 있는데 어, 저게 저렇게 저 요즘에 이제 티비에서 한하짝씨 저 한 학자 총재 많이 나오잖아요. 통일교. 그러면서 통일교에 있었던 우리가 잘 보지 못했던 그 광경들을 뉴스에서 잠깐 잠깐 보잖아요. 왕관 쓰고 저 여왕처럼 이렇게 봉 하나 큰 거 입고.
나올 때 쫙 하게 나오고 사람들이 막 쭉 하고, 신천지 예배를 드릴 때는 또 그렇잖아요. 착착착착 도열 맞춰서 하고, 어, 이만희 씨 나올 때 완전히 무슨 뭐 왕이 나오는 것처럼 나오고, 그리고 어떤 행사할 때 완전히 퍼, 이, 저 퍼레이드 하면서 왕처럼 행동하는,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 살고 있는 우리에게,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저런 모습은 생소하잖아요. 저거는 이제 왕권이 있을 때나 할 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마치 왕처럼 쳐받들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을 때 모든 것들이 그렇게, 근데 어떻게 저렇게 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눈이 가려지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가려지면 진리를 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것이 진리라 생각하는 순간, 그렇죠? 그냥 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거기에 빠져서 그것이 영광이냐 그렇게 가고 있더라는 거죠. 결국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오셨을 때 그들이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보면 이 두 제자가 쭉 함께 가다가 이제 저녁 함께 식사할 때, 떡을 먹을 때, 곧 빵을 먹을 때 그들이 예수님인 줄 깨닫는 그 순간 예수님은 이미 지나가셨죠. 그럴 때 그 전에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를 책망하십니다. 아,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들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저 모세와 선지자의 글, 모든 성경을 가르쳐서 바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다라고 이 친절하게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시는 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어, 분명히 눈이 가려져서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저버리고 어, 돌아가신 것 보면서도 어, 여인들처럼, 어제 말씀하신 이 세 여인들처럼, 막달라 마리아처럼 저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참여하고 예수님의 그 시신에 향품을 발라주고자 하는 여인들의 그 아름다운 믿음의 행위가 아니라, 이들은 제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죽자마자 이제 엠마오로 지금 가고 있는, 근데 엠마오 예수님 부활하셔서 갔다는 건 뭐냐면, 이 제자들은 안식일을 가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안식 전 유월절 시작할 때 그때 돌아가시고, 그리고 밤에, 그리고 그 다음 밤, 그래서 이제 안식일이 지나고 난 뒤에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안식 전 부활하시고 난 뒤에 지금 엠마오로 시골로 가는 제자들을 만났다는 것은 그들은 삼 일 동안이나 예루살렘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그 어떤 사람도 저 예수님의 시신을 가까이 하지 무덤에 찾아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제자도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여인들처럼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들이라면 안식 후 첫날, 이제 안식일이 지나고 나면 어 이제 밝아지면 그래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들이 간 건 뭐냐면 돌아가시고 난 바로 그때 간 게 아니라 아, 삼 일이 지나서 이제 안식일이 지나서 이제 갈 수 있는 거리, 이제 안식일이 지났기 때문에 자기 시골로 갈 수 있죠. 안식일 때는 약 일 킬로미터밖에 걷지 못해요. 그리고 돌아올 때 일 킬로미터, 그 거리만 안식일 때에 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 두 제자는 그렇게 안식일이 끝나고 부활하신 그때에 아, 그들은 무덤에 갔다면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텐데 이렇게 초라하게 가고 있었을. 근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외면하고 갔던 그 두 제자에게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참 하루 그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들의 눈이 어려웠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바로 구약에 약속되었던 메시아인 것을, 그리스도이신 것을 또 자세히 설명하면서 그들과 함께 했었던 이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 보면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을, 마음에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면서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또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십사 절에서 십이, 이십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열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했던 제자들, 그래서 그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의 완악함을 꾸짖으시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꾸짖으실 때 다시 그들에게 사명을 주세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 이런 표적이 나타나니 너희가 어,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권능이 복음 증거하는 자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저 미련하고 또 믿지 않는 이 제자들을 책망하고 그걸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자기를 배반했잖아요. 외면했잖아요. 그런데도 또 찾아오셔서 주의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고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 다시 복음을 증거할 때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예수님 그런 표적들도 함께 나타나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두루 증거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놀라운 부활과 승천까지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선교사님의 일이 우리의 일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지 않게 자세하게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연약하고 미련하고 잘 믿지 못하는 우리에게 책망, 책망을 하지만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의 메시지들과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주님께 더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